아, 진짜 빛을 찾아. 네, 그래서 뭔가 이렇게 믿지들이랑 함께 있는 시간이 더 소중하고 또 그만큼 <laughs> 하지 말라?
빛 필요해?
아, 언니들 진짜 싫어.
왜 너가 조명 필요하다며?
조명 언니들이 너의
야, 다 후레시켜 빨리.
우리 유나 팬이잖아.
아, 인기가 너무 많아. 어떡해. 사진 찍어줘요?
You're my flashlight.
네, 그래서 이렇게 Nobody Like You 뮤비까지 믿지한테 공개해서 네, 그래서 믿지 오늘 너무너무 감사하고 또 앞으로도 우리 자주 볼 거니까 잘 부탁해요, 믿지. 우리 잘 지내보자. <laughs>